안녕하십니까, 혜륜 권시영입니다. 오늘은 탈무드에 나온 복수와 증오 이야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솥을 좀 빌려주시오 라고 한 남자가 말했습니다. 상대방은 안 돼요 라고 거절했습니다. 얼마 후에 이번에는 거절했던 남자가 말을 좀 빌려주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그는 당신이 솥을 빌려주지 않았으니 나도 당신에게 말을 빌려주지 않겠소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것은 그대로 했으니까는 복수입니다. 그런데 처음에 남자가 말을 빌려주면서 말했습니다. 당신은 나에게 솥을 빌려주지 않았지만 나는 당신에게 말을 빌려주겠소. 이렇게 빌려주는 것은 증오라고 합니다. 미워하는 거죠. 복수하는 게 아니고 굉장히 미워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복수와 증오 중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불교적으로 보면 복수도 증오도 다 마음에서 일어난 것이죠. 내가 한 생각 돌이키면 복수도 하지 않고 증오도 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요즘 장마로 폭우가 한창인데요. 여러분들 모두 비 피해가 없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일정이 있어서 휴가를 다녀왔습니다. 마침 하루 정도 햇빛이 나서 다행이었는데요. 그때 보광사에 들려서 촬영한 영상입니다. 어, 부처님이 누워 계신 모습도 보이네요. 와불이라고 하죠. 햇볕을 받은 부처님 모습이 평안해 보입니다. 우리 마음도 궂은 날씨지만 편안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